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여러분들은 저를 믿으십니까? <laughs> 자, 오늘 독서와 복음의 핵심 내용 안에는 음, 말과 행동이라는 것의 이 상관관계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일 독서는 언뜻 읽으면 무슨 뜻인지 잘 감을 못 잡습니다. 하지만 세세하게 살펴보면 그 의미를 복음과 연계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는 한 도성에 대한 한탄이 시작이 됩니다. 반항하는 도성, 더럽혀진 도성, 억압을 일삼는 도성, 그리고 그 일의 원인으로 도무지 말을 듣지 않는구나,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하는 것이 전제됩니다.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않는 이들을 말하죠.
그때 나는 민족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요? 입술을 깨끗하게 하는 거하고 반항하는 거하고. 입술을 깨끗하게 한다는 게 여기 뭐 립글로즈 바르고 뭐 여기 세수비누로 씻고 이 말이 아니에요. 예. 입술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말과 상응하는 삶을 이룰 때 사람이 순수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흔히 우리가 내뱉는 말과 구체적인 삶의 정황이 전혀 다르게 이루어져 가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두 마음을 가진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그날에는 내가 나를 거역하여 저지른 그 모든 행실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리라. 우리가 뒤에 숨겨놓는 일들은 나중에 드러났을 때 엄청 부끄러운 일들이 됩니다. 그 자체가 거짓된 삶인 거죠. 자신이 사는 것을 그대로 보였을 때 당당하고 떳떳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순수한 사람, 정결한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죠. 그때는 내가 너의 가운데에서 거만스레 흥겨워하는 자들을 치워버리리라. 자신들이 뭐라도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당에서 흔히 보면 마치 자신이, 자신이 이 성당의 대모라도 된다는 듯이 수많은 사람들을 규합해서 이 모으는데 가만히 보면 하는 일이라고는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일밖에 없습니다. 대모가 아니라 악녀죠. 네. 악한 일을 자행하고 있지만 자신은 이 여러 사람들에게 소위 말하는 자기 딴에는 이제 팔을 펼친다고 하겠지만 달리 얘기하면 마술을 펼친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 사람에게는 이야기를 전하고 저 사람에게는 저 이야기를 전하고 이 사람에게 캐내온 것을 저 사람에게 맛깔스러운 먹잇감으로 주고 저 사람에게 캐내온 것을 이 사람에게 맛깔스러운 먹잇감으로 줍니다. 거만스레 흥겨워하는 자들이죠. 치워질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내면에는 교만이 들어있습니다. 자신이야말로 가장 똑똑하고 현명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죠. 하지만 그, 결국 그 칼날들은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칼로 승하는 자 뭐다? 칼로 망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잡으려는 그 대제사장들의 종들 가운데 하나를 칼로 탁 귀를 잘라버리니까 그 칼집을 도로, 칼을 도로 칼집에 넣어라. 칼로 승리하는 자는 칼로 망한다는 것을 모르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내 한가운데 가난하고 가련한 백성, 지금까지는 무언가에 억눌려온 이들을 말합니다. 보통은 그렇습니다. 순진하게 살면 세상에서 돈 못 법니다. <laughs> 맞잖아요. 그죠? 가끔은 뒤로 돈도 좀 찔러주고, 예? 자기끼리 이래 좀 작당을 해야 일이 진행이 되지. 순진하 해가지고, 예? 뭐 그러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면 그 사람 절대 연락 안 합니다. 예? 뭐 가갖고 뭐 양주나 하나 사주고 뭐 이래 해야 되죠. 순진해서 돈 못 법니다. 법이 어떤지를 알고 그 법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어둠을 저지를 때 자기가 원하는 것을 확보할 수 있는 세상들입니다. 서로 담합하고 그렇게 해서 부를 증진시켜가는 거죠. 정당하게 내야 될 세금은 가능한 선에서 다 피하고, 뭐 내 몫이 아닌데도 나는 성당을 다니지도 않는데도 우리 엄마 통해서 이제 뭐 연말 정산할 때 그 돈들까지 다 내가 먹고 뭐 이런 식인 겁니다. 그래야지 돈 벌지. 안 가면 어떻게 법니까 돈을. 순진한 애가. 아니면 지가 성당 댕기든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자, 그 남은 자들은 어떤 이들을 말하는가? 근데 그 남은 자들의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그 남은 자들이 아닌 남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불의를 저지르지 않고, 그리고 이 다음에 이어지는 이 영적 가치들, 왜 영적 가치가 좋은 가치들, 인내, 겸손, 희망 이런 이 상위의 가치들이 있는가 하면 더러운 영적 가치들도 있는데, 마치 사랑을 하는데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인내 없이 어떻게 사랑을 합니까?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치는 기민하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가치들은 하나를 우리가 집중해서 습득할 때 나머지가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인내를 가진 사람은 겸손해야 되죠. 교만한 사람들 앞에서 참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런 겸, 겸손과 인내로 진짜배기 사랑을 실천하고 하느님이라는 분에 대한 희망을 갈수록 키워가는 겁니다. 자신의 내면 속에서. 그래서 위의 가치들은 서로서로 유대관계를 맺고 있고, 마치 고구마 줄기 맹키로, 예? 하나 쑥 땡기면 나머지가 후두두두두두둑 따라오잖아요. 그죠? 땅콩 맹키로. 저는 땅콩이 나무에서 열린 줄 알았습니다. 어릴 때는. <laughs> 참 모르면 그래 돼요. 그죠? 요즘 애들은 치킨이 다 잘라져 나오는 줄 알걸? <laughs> 빡빡빡빡빡 닭인데. 저는 직접 잘라봐서 압니다. 예. 네, 네 분할을 딱 하면 이제 큰 덩어리가 나오고, 여덟 조각을 딱 자르면 우리 이제 치킨집에서 시키는 닭 쪼가리들 나오지. 자, 뭔 소리 하고 있나 <laughs> 지금. 자, 그게 아니고, 자, 이 위에 가치가 서로 고구마 줄기처럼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밑에 가치들도 비슷하니 하나를 땡겨내기 시작하면 나머지가 쑥쑥쑥 따라오는 겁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불의입니다. 의롭지 않음이죠. 그런데 무엇이 의롭지 않다는 것인가? 오늘 이제 재무회의를 하고 저는 이제 재무회원들을 모시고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카메라가 이제 찍을 때는 속도를 줄이죠. 나머지 도로에서는 속도를 좀 냅니다. 그죠? 그럼 저는 불의를 저지른 건가요? 법 규정상에 규정된 도로 속도를 지키지 않았지만 불의를 저지른 건 아닙니다. 불의는 오직 한 분, 하느님 앞에 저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오늘 복음처럼 가겠다 하고는 가지 않는 상태가 불의입니다. 반대로 처음에는 안 가겠다 했지만 뒤늦게 가고 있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마치 우리 신앙생활과 같죠. 어떤 사람은 어릴 때 세례받아 놓고는, 그죠? 교리교사까지 해놓고는 냉담해 봅니다. 그러면 불의에 젖어 들어가고 있는 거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 신앙 근처도 안 오다가 막판에 늙음하게 신앙을 덜렁 알아가지고는 그때부터는 열심히 댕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하느님을 알고 실행하는 사람이니까, 그죠? 자, 불의를 저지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일이 부끄럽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 불의가 따라옵니다. 뭘까요? 거짓입니다. 불의가 저질러졌기 때문에 그것을 덮씌우기 위한 거짓이 이제 판을 치기 시작합니다. 거짓이라는 건 정말 비참한 현실입니다. 사탄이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라고 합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속이는 자였습니다. 성경에 진짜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속이는 자. 아담과 이브를 속였죠. 야, 괜찮다 임마, 좀 먹어봐라. 이거 얼마나 맛깔스럽게 생겼노? 어? 요 탐스러운 열매 요거 있나? 어? 하느님이 너한테 어? 이 맛있는 거 먹기 싫어가지고 어? 하느님 세미나 간기다. 그러기 한 입만 맛봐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먹자마자 이제 원죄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남은 자들은 불의를 저지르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으며, 왜? 불의를 저지르면 자동적으로 거짓이 뒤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점점 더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이제는 사기치는 혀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사기를 칩니다. 자신의 이득을 도모하기 위해서 타인을 깎아내리는 행위, 타인의, 타인의 정당한 몫을 제 것으로 삼아버리고 타인을 비참함으로 밀어넣는 행위들, 이런 것들이 사기죠. 사기 당해보신 분들은 알잖아. <laughs> 사기 아무도 안 당해봤습니까? 저는 많이 당해봤는데 어떤 사기 당했느냐 하면, 한날 한 형제가 볼리비아에서 얘기해요. 남미에서 한 아저씨가 막 눈물이 그렁그렁 옵니다. 왜 그러십니까? 하니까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 근데 늘 관이 없답니다. 하, 그래요. 근데 저는 이미 그때 나름 베테랑 선교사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 갑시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이 사람 큰일 났습니다. 거짓말이었거든요. 그래 가다가 내립니다. 아니 지금 급하신 거 아니냐고. 지금 빨리 어머니한테 가서 어머니 관에다 모셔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사기치지 마시라고요. 바로 이런 자들 때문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자 마지막 줄입니다. 정녕 그들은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으며 풀을 뜯고 몸을 누리리라. 이런 자들이 훗날 하느님의 나라에서 싹 사라져 있을 때, 사실 그렇잖아요. 풀밭에 누울라 하는데 거기에 뭐, 뭐가 무슨 벌레가 어떻게 있을지 모르면 괜히 누웠다가, 그죠? 어째쩌가무시 걸리고 하잖아요. 그죠? 예? 한 번은요, 우리 강세희 데리고 산에 이래 한번 쓱 산책 나갔다 오니까 그냥 온몸에 찐득이 빨간 그 시가리 많은 거 있잖아요. 그거, 그게 막 득지도 붙어 가서 막 잡는다고 한참 걸렸습니다. 위협이 되는 거죠. 언제 어떻게 내가 거기에 말려들고 휘말려들어서 큰 화를 겪을지 모르니까. 하지만 우리가 훗날 가게 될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서는 그런 위협이 하나도 없는 곳이 될 겁니다. 모든 이가 마음속 진실을 이야기하는, 솔직 담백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공공연하게 드러낼 수 있는, 지붕 위에서 외치는 이들이 존재하는 그런 곳이 될 테니 좀에만 참으시다. <laughs> 왜냐하면 지금 여기는 그렇지 않은 이들, 뒤에서 수군대는 이들이 많거든요.
오늘 화답송입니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의 얼굴은 악행을 일삼는 자들에게 맞서 그들의 기억을 세상에서 지우려 하시네. 의인들이 울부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